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김명운 선수의 11시 진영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재호 선수의 1시 진영입니다.
네, 아무래도 블리츠X 센터에 있는 X자 미네랄 이쪽을 기점으로 큰 유닛들이 지나다닐 수 없기 때문에 테란은 마린 메딕의 활용도를 좀 극대화시켜야 되는 그런 맵이라 볼 수 있겠고요.
예. 네. 여기요. 네네. 예예. 그렇죠.
그에 반해 저그는 가까운 공중상의 거리를 바탕으로 한 뮤탈 견제 이런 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미네랄 필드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뮤탈로 SCV를 솎아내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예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벽에 다 붙어있죠?
네, 테란에게 좋은 점이겠죠. 하지만 김명운 선수가 과연 어떤 식으로 빈틈을 만들게 될지도 좀 기대가 되고요.
네.
또 아무래도 박태민 캐스터가 오늘 또 observing까지 같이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역시나 많은 일들도 해주고 계십니다.
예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은 overlord 방향 자체가 초반에 좀 약간 전진 barracks도 할 수 있다.
네,
예, 요런 것까지도 생각을 했고요.
가능성이죠. 네, 2인용 맵에서 테란이 늘 앞서 나갈 수 있는 심리전 중에 하나겠죠.
네네.
어디에 전진 barrack을 해도 이상하지 않으니까요.
이거 예. 굉장히 꼼꼼하게 정찰을 하고 있어요. 서로가 잘 알다 보니까 아, 이거는 초반에 약간은 좀 전략적인 수를 둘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런 생각을 한 건데 요거에 이제 생각한 거에 비해서 이재호 선수 무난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뭐 이후에 이재호 선수가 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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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으로 시작을 할 수도 있겠고요.
네네.
아무래도 마린 메딕으로 시작을 하면 지상 동선이 꽤 길기 때문에 주도권을 가져오는 게 꽤 어렵긴 하거든요.
네네. 예예. 그렇죠.
그래서 테란의 시작 빌드를 먼저 좀 유심히 봐야 되겠고, 이를 보기 위해 또 드론 정찰이 빨리 왔습니다.
빠르게 정찰을 왔는데 이게 무난하게 정석 barrack이다라고 확인을 하면 이게 사실 저그 입장에서 이 드론으로 SCV라도 하나 좀 잡아주거나, 예, 자원 채취를 최대한 좀 방해를 해줘야 되고요.
네. 아, 그럼 정말 최상이죠. 그렇죠. 이미 들어와서 뭐 굿서치를 한 거는 기분이 나쁠 수 있겠지만 그래도 테란이 정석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경기에 임할 수 있겠죠, 김명운.
바로 이제 12 앞마당. 네. 예예. 일단 아직까지는 가스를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예.
드론콘 좋아요.
무난하게 이제 앞마당 가져갈 것 같은데, 야, 이거, 야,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아, 이런 거 살아있다라는 거거든요.
야, 여기서 이기는 자가 일단은 초반에 기세를 잡을 수 있어요.
그렇죠. 보다 못한 김재훈이 뛰쳐나갔어요.
네. 야, 근데 이재호 컨트롤 좋아요.
네.
예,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이게 김정우 선수의 뭔가 드론과 거의 맞먹는 게 김명운 선수의 드론이에요.
그렇죠. 네, 뭐 테란도 SCV가 잡히지만 않으면 뭐 전혀 아픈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와, 이거 계속 괴롭혀주고요.
네, 맞습니다.
드론을 좀 약간 살짝 눌러주면서 지금 이제 부유하게 spawning pool까지 올려주면서 빠른 정찰로 인해서 초반에 좀 가난했던 것을 복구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입니다.
네, 최대한 드론 위주로 찍어주면서 two hatchery가 아닌 3 hatchery 플레이로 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two hatchery 뮤타를 해봤자 이재호의 단단한 수비라면 득점을 따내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본인 스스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예. 네네. 그렇습니다.
자, 마린으로 일단은 내쫓고 무난하게 one barrack 더블을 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자, 김명운 선수는 3 hatchery 이후에 가스를 가져갑니다.
네, 그냥 정석 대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예.
아무래도 센터 미네랄 멀티 위쪽에 overlord가 떠 있으면 마린 푸시가 오는지 어떤 타이밍에 진출하는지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여러모로 테란이 진출을 했을 때 저그 입장에서 수비하기가 좀 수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네. 예. 그래서 지금 일부러 마린 보여주는 거죠. 예, 저글링 찍게 만들고 이제 마린은 빠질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저글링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마린 빠져주고. 이재호 선수가 이런 플레이가 굉장히 지금 부지런하고 이게 저그 대 테란전에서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테란들이 저런 거 안 하는 선수들도 있지 않습니까?
부지런하죠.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안 하는데 일단 이재호는 하고 있다.
그렇죠.
하지만 김명운은 그에 동요하지 않고 드론 위주로 찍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게 정말 심리전이죠.
와, 그 심리전에서 아예 이제 동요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예, 김명운 선수 역시 노련해요.
그렇죠. 이후에 테란이 무난하게 선엔베 플레이를 할 것인지 그런 것도 봐줘야 되겠고요.
네. 자, 선엔베 올라가죠. 야, 일단 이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무난하게 마린 메딕 위주로 예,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이재호 선수가 최근에 많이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 중에 하나가 선엔베 이후에 5barrack 이런 식의 플레이가 아니라 3barrack에서 테크를 빨리 올리는 플레이 또한 종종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예 테크 위주의 업그레이드도 빠르고 테크도 빠른 플레이를 구사할 확률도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변칙적인 수를 또 둘 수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마린 메딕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일단 선엔베를 했는데 마린 관리 이 정도는 잡아줘야죠, 김명운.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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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우. 요렇게 되면 이제 약간은 좀 불안하죠. 예, 저글링을 또 찍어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선엔베 입장에서 SCV가 좀 빠르게 잡아준 것은 김명운 선수가 좀 심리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블리츠의 앞마당이 꽤 넓어요.
네네.
보통 일반적인 앞마당은 서플 하나만 지어주게 되면 심시티 용도로 저글링 통과가 안 되게끔 만들 수도 있는데 입구가 넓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것처럼 테란은 불안에 시달려서 추가적인 일꾼을 보낸다든지 벙커를 짓는다든지 이런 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네. 네. 근데 SCV가 돌려서 가던 게 걸렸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김명운 선수의 스타일이 있다 보니까 저글링을 추가로 안 찍었을 거라고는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이게 만약에 저글링을 막 왕창 찍어가지고 가면 사실 약간은 좀 불안하거든요.
네.
그래서 벙커 하나 지어주죠.
야, 타이밍 좋아요, 이재호.
네네.
날이 서 있습니다.
딱 이것도 최적화예요. 예, 원래 테란 대 저그는 모든 종족전이 그렇지만 미리 짓는 것보다 딱 도착할 때 완성되게 짓는 거.
그렇죠. 그렇죠. 저 SCV 하나가 자원 채취를 더 하냐 못하냐.
예, 그 차이가 크죠.
거기서 또 최적화가 갈리기 마련이고요.
어차피 이게 종이 한 장 차이기 때문에 이런 최적화는 역시 이재호가 스페셜리스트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네. 거기다가 김명운 선수가 추가 저글링 찍은 건 안 보여줬거든요.
네. 그렇죠.
이 말은 테란이 한번 메딕도 나왔겠다 압박을 가려고 했을 때 싸먹히면 바로 경기.
오오오, 예. 네.
바로 그냥 경기 끝나버릴 수 있어요.
끝내버릴 수 있어요.
이미 뮤탈리스크가 찍히기 직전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근데 한번 들어가서 자, 한번 마린을 좀 줄여주는데 못 들어갔어요.
네. 아우, 요건 조금 강행 돌파를 시도해 본 것 같은데 저글링을 보여준 것부터가 일단 안 좋거든요, 김명운 선수.
예, 앞마당 드론수가 너무 없는데요, 이거.
네, 좀 가난한 상태죠.
약간은 반 올인성이 좀 약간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뮤탈로 견적을 못 냈을 때 경기가 심히 불리해질 수 있어요.
네, spire 확인했고요. 야, 오늘은 제가 observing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예.
역시 회차를 거듭할수록 그의 세팅은 완벽해져가고 있죠.
<laughs> 이렇게 되면은 spire 타이밍도 받고 저그가 약간 좀 가난하다라는 것을 봤기 때문에 이거 테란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와, 이재호 CMCT가 정말 기계적인데요?
예. 심시티.
야, 이 선수는요, 블리츠X를 이해하고 있어요.
오야, 이거 뭐죠? 예. 예, 이거 그 예전에 요즘에 유행하던 거 있잖아요.
네.
예, 그거 보는 느낌인데요.
야, 정말 자로 잰 듯한 그 정도의 터렛 심시티인데 블리츠는요, 그런 느낌도 지울 수 없고요.
네, 렌타딘가요? 네.
거기다가 미네랄 쪽에 일꾼 견제가 안 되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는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답답해질 수 있어요.
예. 자, 이거 지금 테란 자리 잘 잡고 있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
아, 틈이 있나요? 틈이 없는데요?
오, 일단 1.4 컨트롤 계속 해주고 있고요.
근데 이런 틈을 만들어내야 또 그게 바로 김명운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라인이 너무 좋아요, 테란이.
네. 아, 너무 예뻐요.
네.
심지어 팩토리도 굉장히 이른 타이밍에 4배럭을 했음에도 7분 초반대 팩토리가 거의 완성 직전이라서요.
이러면 진짜 저그 입장에서는 숨이 막혀옵니다.
이건요, 테란이 업도 빠른데 마린도 안 죽고 심지어 vessel도 빨라요.
네.
이건 정말 답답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원래 테크가 느리면 저그 입장에서 약간의 그 기회가 있는데 지금 노멀티, 예, 아, 이제 센터 지역에 이제 가져가고 있고요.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7시를 먹게 되었을 때 여러모로 테란도 러쉬를 많이 못 오겠습니다만 그만큼 저그 또한 공격적인 어떤 수를 뒀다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드론을 약간 보충은 해주긴 했어요. 근데 테란이 테크 트리가 빠르기 때문에 이거 한 방에 치고 나갔을 때의 그 상황, 이거 저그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와. 네. 그렇습니다. 뭐 하이브를 빨리 올릴 수도 없고 지금 11뮤타를 맞춰놓긴 했습니다만 지금 당장 뭔가 할 수 없거든요.
네.
그만큼 이재호 선수가 좀 단단해요.
그렇죠. 업그레이드도 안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테란은 일단은 선엔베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예, 이제 1, 2업 되는 타이밍에 이거 완전 깡패 되거든요.
그렇죠. 01호 벌써 끝났어요.
이거 마린 메딕들.
네, 지금도 깡패인데 그렇죠.
네.
따로따로 잡아 먹어야 되겠죠, 김명운 선수.
야, 일단은 지금 김명운 선수가 그래도 센터 쪽을 가져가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럴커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결국엔 테란의 주 병력이 마린 메딕이라서 럴커를 센터 쪽에 씹어놓기만 한다면 언덕도 있겠다.
네.
혹은 좁은 길목이라서 쉽게 돌파할 수가 없거든요. 그 지형의 이점을 김명운 선수가 잘 살려야 되겠죠.
자, 스캔을 통해서 럴커로 넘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네. 퀸즈 네스트도 봐서 테란이 확실한 타이밍을 잴 수 있게 됐죠.
아, 이제 이미 지금 뭐 starport 완성이 돼 있는 상황이고 마린 메딕이 이제 압박 나오면 저가 드론을 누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드론을 계속해서 보충을 해줘야지 후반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좁은 길목이기 때문에 그래도 들어오는 일렬로 들어오는 마린 메딕을 뮤탈로 잘라줄 수는 있어요.
네. 그래서 양쪽으로 갈랐죠.
네,
이게 barracks가 일단은 4개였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좀 갈라도 화력이 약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말씀해 주셨던 공방 1업에 vessel이 갖춰지는 그 시점에서 확실한 테란의 공격이 이루어질 텐데 그걸 잘 막아야 defiler가 무난하게 뜨겠죠.
네. 야, 이게 한 4일 동안 프로토스만 했던 선수라고 보기에는 지금까지는 뭐 굉장히 예.
아, 개인 방송에서 토스만 했을 뿐 방송을 끄고는 테란 연습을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스캔으로 그렇습니다.
블리츠 X를 연습한 겁니다. 네.
멀티 확인했고요. 자, 럴커가 변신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테란이 봤다고 해서 갈 수는 없어요. 좁은 길목이기 때문에.
네. 이거 이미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예, 찍었습니다. 이거. 예, 지금 아직 science facility 완성이 안 됐거든요.
자, 일단 two dropship이죠.
그렇죠?
그 말인 즉슨 dropship을 통해서 저그의 본진 쪽으로 한번 돌파를 해보겠다 라는 시도거든요.
네. 네. 자, 스캔 계속 뿌려가면서 자, 지금 빈틈을 어떻게든 노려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찍혔죠?
overlord가 12시 쪽에도 있고 센터 쪽에도 있긴 있는데 어디로 갈 건지 한번 봐야 돼요.
예. 네.
이게 정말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테란.
시야확보가 잘 돼 있고 mutalisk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건 그냥 억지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이재호.
네. 자, 이거 일단은 내리기는 내리거든요. 너무 가까워요.
네, 근데 뮤탈과 저글링이 백업을 온다면
자, 뮤탈 오고 네. 센터로 갈 수도 있고 근데 럴커가 있죠?
여기서 동시다발적인 테란의 공격이 이루어질 텐데 김명운이 이걸 확실하게 막아야 됩니다.
자, 일단 마린 메딕이 이쪽으로 병력을 빼게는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이거는 좀 무난하게 지금 막아내는 좀 그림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vessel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선 dropship을 찍었기 때문에 럴커가 어디에 매복되어 있는지 몰라서 아래쪽에 있는 병력의 움직임이 조금은 조심스럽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쯤 오면 여기서 더 이상은 이제 진출을 못할 거예요. 테란 입장에서 부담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만약 잘못 나갔다가 럴커에 쓸린다 그러면 테란도 후속이 아예 없어져요.
네.
김명운 선수가 정말 잘 막았습니다.
오, 들어가요, 들어가요. 근데 들어갑니다. 과감하게 들어가요. 지금 앞마당 스캔 때렸죠?
네. 자, vessel이 없는 약간 좀 엇박자 타이밍을 이재호 선수 노려본 건데 그렇죠.
네. 1, 2업 타이밍이고 아직은 지금 저그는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상황. 이거 압박이 되죠?
네. 그리고 센터 쪽에 럴커가 이미 위치하고 있죠.
네. 자, defiler mound 올라가고 있고요.
맞습니다.
dropship 두 개가 일단은 아직 살아있었던 상황이라서 이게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12시 쪽으로 추가 drop을 할 수도 있겠고요.
아, 근데 mutalisk 유지를 굉장히 잘 해놨네요.
네, 만약에 dropship을 추가적으로 보낸다면 vessel과 함께 보내서 수비하러 오는 뮤탈의 irradi를 한번 꽂아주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식으로 들어가야지, 말씀해주신 것처럼 dropship만 가면 허무하게 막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테란도 이제는 멀티를 좀 가져가야 돼요.
그렇죠.
예, 지금 어차피 저그가 추가 멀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후반을 내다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자, 센터 쪽으로 뮤탈과 저글링들이 앞마당 쪽으로 뭐 살짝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요.
맞습니다.
테란 스캔을 활용해서 일단은 확인했고, 뭐 dropship이 앞마당 쪽으로.
동선을 확인했죠. 자, 지금 defiler가 뜨기, vessel 잡혔어요.
네.
얼마 남지 않은 타이밍이라 테란은 이 타이밍을 정말 잘 살려야 되고요. 반대로 김명운은 이번 것만 아무 피해 없이 막으면 조금씩 조금씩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올 수는 있는데,
네. 여기서 흔드는 거에 흔들리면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근데 위쪽으로 일단 뮤탈이 다 살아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수 있어 보입니다.
네, 뮤탈은 많아요. 정면 수비되고요.
자, dropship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4dropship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본진 지역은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요.
네.
이제 defiler 나와요.
거기다가 적어도 추가 가스 멀티를 가져가기 위해선 동선을 아래쪽으로 짜야 되거든요.
네.
그 말인즉슨 한 번쯤 테란 병력을 몰아내야 추가적인 사가스 확보하는 차질이 없어져요.
네. 아예 이쪽으로 미네랄을 뚫고, 예, 이쪽으로 이제 가는 것도 지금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경기를 아주 길게 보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김명운.
예, 준비하죠. 그렇습니다. 자, 근데 테란이 계속해서 앞마당, 앞마당. 네, 이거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네. 자, 1, 2로 bionic 뚫기 시도 하나요, 이재호!
defiler가. 야, 네. 아, 근데 아직 이거 뭐 뚫기에는 약간 역부족이고요.
네, 이제 이러면 defiler가 무난하게 뜨는 시점에서 센터 미네랄을 드론이 파괴되었을 때 그때 주도권이 넘어가는 타이밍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재호도 알고 있어요.
네.
예, 이재호도 막아주려고 센터 쪽으로 지금 일단은 병력들을 집결시켜 놨습니다. 그러면서 멀티.
그렇죠. 어쨌든 테란도 지금 5시를 먹었고요.
네.
vessel이 조금씩 쌓이고 있는 상태에서 저그가 사가스가 아니기 때문에 vessel 쌓이면서 막기만 하면 유리해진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거를 또 defiler가 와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마린 메딕들을 좀 밀어내고 센터 쪽으로 일단 lurker들이 지나가면서 지금 8 남았습니다.
네.
한 번만 더 캐면 돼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에 쭉 밀고 나가지 못한다면 이재호 선수가 경기 굉장히 유리해질 거예요.
예. 김명운에겐 기회고요.
네, 지금 얼마나 김명운 선수가 마음이 좀 뭐랄까요? 조급했으면 거의 대부분의 드론을 센터 미네랄에 다 보냈어요.
네. 그렇죠. 빨리 뚫어야 되거든요.
네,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거 여기만 뚫으면 근데 러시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지기 때문에 vessel이 지금 빨리 와서 defiler 잡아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지금 파이어뱃도 어느 정도 나온 상태고요.
네.
아무래도 defiler가 무제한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줄게 된다면 막힐 가능성도 높아지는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이거 시간 싸움이에요.
네,
Vessel 줄여주는 거 좋고요. 아, 근데 이거 scourge가 위쪽에서 일단은 잡혔고,
그렇습니다. 일단 Dark Swarm 써주긴 했는데 진출 타이밍이 좀 더디죠?
네. vessel이 그리고 많이 유지가 돼 있어요.
네, 거기다가 테란 공방 2업이고요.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상황에서 멀티까지 가져간 상황.
심지어 7시로 가는 길목 쪽엔 bionic 병력이 대기하고 있고 얼마나 여유가 있었으면 드랍 방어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탱크가 없다라는 것을 김명운 선수가 좀 이용을 해서 뭐 히드라 lurker 형태가 된다든가 좀 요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사실은 지금 싶거든요.
네. 아마 지금 자원의 여력 때문에 그렇게 가스 많이 먹는 비중의 조합으로는 가고 있지 못하는 것 같고요.
네.
자, 이거 dropship 하나 또 날아가요.
네.
이럴 때 dropship 하나 떨어지는 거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맞습니다. 아니면 테란의 센터 병력을 밀어내고 자기가 테란이 먹어야 될 센터 멀티를 먹는 수밖에 없어요.
네. 오, 예. 딱 봤어요. 야, 진짜 이재호 선수가 멈추질 않네요. 쉬질 않습니다.
와, 이 병력은 상당히 좋아요. 벙커 속에 bionic 병력이 들어가는지 봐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네. 일단은 어느 정도는 일단 배치가 돼 있을 것 같고, 자, 스캔을 통해서 계속해서 빈틈을 노리고 있는 이재호 선수.
네. 자, 5시 벙커.
벙커.
네, 추가 저글링 또 오고 있긴 하거든요.
예.
추가 링이 오면요, 테란도 신경 써야 됩니다.
자, 이거 dropship은 이거 무난하게 그냥 막혀버리는 그림인데요.
네.
자, 이거 5시 쪽에 일단은 벙커 깨졌습니다.
bionic이 내려오고 있긴 한데 어쨌든 피해가 있는 건 맞고요.
네. 자, 이거 plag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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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gue를, 아, 예.
아우. 네. 자, swarm이라도 써주고 있고요. 근데 결국 적어도 3가스 상태가 오래 지속이 되면 언젠간 본진 한마당 가스가 마를 예정이라서 그 전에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기는 해요.
그렇죠. 저그의 지금 생각은 여기까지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진을 하고 있고, 이 테란 입장에서도 부담이 약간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테란도 결국에 vessel 마나 관리가 안 된다든지 혹은 scourge로 인해서 vessel이 잡힌 게 된다면 분명 그때부턴 dark swarm 안에 있는 병력을 못 잡기 때문에 좀 어려워질 수 있긴 한데 지금까지는 vessel 관리가 꽤 잘 되고 있어요.
네. 네. 지금이 타이밍이죠.
네.
예, 지금 defiler가 그렇게까지 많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이쪽에서 defiler만 끊어주면서 테란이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고요. 이거 앞마당 쪽으로 충분히 좀 들어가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김명운 선수가 최대한 테란의 센터 쪽으로 진출을 하긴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전진이 이루어지고 있진 않고요.
네.
그리고 이재호 선수도 vessel 관리가 워낙에 잘 되고 있다 보니까 여유 시간에 dropship을 충원해 주는 거예요.
Dropship. 네. 이거 lurker 근데 지금 defiler랑 같이, 예, 살짝 빼가지고 돌렸는데 이거 지금 타이밍 굉장히 좋아요.
잘 찔렀습니다, 이 지역은. 네, 이미 주력 vessel이 아래쪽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시간을 꽤 잘 벌 수 있거든요, 김명운.
네. 3dropship이 또 이제 날아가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이 scourge 일단 하나 잡히고요.
그렇죠. 네.
자, 앞마당 지역은 근데 vessel이 오면 일단 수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본진에 떨어진 dropship.
맞습니다. 뭔가 김명운 선수가 시간은 잘 벌고 있는데 그로 인한 유효타가 아직까지 좀 부족해요.
네. 여기에서 일단은 이재호가 칼을 빼들었어요.
네.
본진 쪽으로 압박 가면서 앞마당에도 이제 빈틈이 생기면 들어가겠다. 지금 이런 생각도 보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마린과 뮤타를 교환해주면 테란에게 남는 장사가 되고요. 맞습니다. 앞마당이 아직까지 제대로 걷어지고 있질 않네요.
이거 소수 병력 돌린 거에 이재호 선수가 제대로 이거 한 방 먹었어요.
네. 그 테란의 센터에 정말 다수의 병력이 포진이 되어 있는데 이 병력이 순간적으로 죽은 병력이 돼버려서 이재호 선수도 이 병력을 잘만 활용해준다면 저그의 틈 충분히 비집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아, 근데 defiler가 많이 또 보충이 되면서 야, 이거 vessel로 지금 defiler를 빨리 다 잡아주고 앞마당 쪽에 공격을 가는 이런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을 텐데요.
네.
계속해서 지금 오죠?
그렇죠.
루트가 많아졌어요.
아니면 vessel을 그냥 앞마당 쪽으로 빼버려서 저그가 분명 자신의 앞마당 쪽으로 공격 올 게 불보듯 뻔하다면 vessel이 굳이 저기 있을 필요가 있나?
예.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있으면은 앞마당을 들어가던 제2확장으로 들어가던 해야 되는데 그런 판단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vessel이 많긴 많네요.
예, 지금 이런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거기에 자리를 잡고 있었던 거예요. 앞마당 쪽으로 병력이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이재호 카운터펀치 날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Vessel 많아도 상당히 좀 여유가 있는 편이라서 김명운 선수가 여기서 득점을 못하면 자신의 앞마당이 날아갈 위기에 처했어요.
네. 아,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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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일단 lurker 백업은 좋아요.
아, lurker 하나 있어요.
그리고 plague를 맞은 vessel을 줄여줄 수 있다면 좋은데, 자, 근데 막타까지 연결시키진 못했고요.
아, plague! 네.
5시가 잘 돌아가고 있어서 테란 앞마당 자원을 말리지 못하게 됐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가 서서히 굶어죽고 있습니다.
자, 김명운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네.
예, 김명운은 계속해서 직진만 해야 돼요. 직진 위주로 계속해서 상대방의 본진을 노리는 이런 플레이를 지금 해줘야 되는데 이쪽에 있는 이 병력들 때문에 그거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거기다가 vessel을 정말 거듭 강조해드려도 부족하지 않은 게 vessel 관리를 워낙에 잘하고 있다 보니까 김명운 선수는 오히려 가스난에 허덕이는 가운데 이재호는 정반대라는 거죠.
네. 역시 저그전 스페셜리스트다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고요.
네.
자, vessel의 지금 체력이 많이 달아있는 상태인데 네, 여기 와가지고 지금 때려주고 싶은데 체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런 거를 한번 가서 줄여주긴 해야 되는데 심지어 체력 없는 뮤탈이에요.
네. 자, 김명운 선수가 자원이 이제 슬슬 압박을 좀 느낄 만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말려 죽이겠다는 생각이죠, 이재호 선수.
그래서 네, 거기다가 먹은 게 테란 센터 쪽 가스 멀티인데 돌릴 거면 진작에 돌렸어야 되거든요.
네. 네. 아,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거 배틀 크루저 나온다면.
네, 거의 뭐 scourge로 잡기가 버거워지죠. 가뜩이나 지금 여유 가스가 김명운 선수가 애지중지하면서 모은 가스인데 배틀 잡으려고 가스를 다 소모하게 되면 뒷심이 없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상대방의 자원줄을 끊겠다. 김명운 선수도 그 생각을 했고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견제해주는 모습들은 아주 좋습니다.
네, 근데 센터 멀티가 깨지는 게 지금은 더 아파요.
근데 예, 이 멀티를 가져가면서 견제가 이루어져야지 예, 이 공식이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결국 defiler와 lurker를 대동해서 일꾼 쪽에 스크래치를 내고 있는데 정작 중요한 자신의 가스 유닛들이 죽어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어차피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vessel은 무한 mana기 때문에 예, 계속 mana 찰 때마다 이레드 걸어주면 그 교환 자체가 저그 입장에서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적에게 지금 남아있는 가스가 그닥 많지 않고요. 이제 battlecruiser가 나오게 되었을 때 그때 네, 지금부터 배틀 정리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아, 나왔어요. 안 그래도 가스가 없는데 지금 가스 다 썼잖아요.
그렇죠.
배틀크루저 뭐로 잡습니까?
네, 못 잡죠?
아, 그만큼 이재호 선수가 정말 까다로운 플레이를 예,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첫 경기부터 진짜 치열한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김명운 선수가 센터 멀티 깨졌는데 다시 한번 더 복구까지는 연결시키지 못했고요.
네.
견제는 계속해서 잘 들어가고 있긴 합니다만 테란을 확실하게 끝낼 수 있을 만한 무언가가 부족해요. 그 무언가는 역시나 울트라인데 지금 다 쥐어 짜내서 뽑은 거란 말이에요.
네. 와. 그렇죠. 근데 이 울트라를 막아낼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상황이라는 거.
네.
업그레이드도 약간 좀 부족하고요.
그렇죠. 오히려 일단 plague는 잘 붙여놨고요. 오는 길목에 irradi를 쓴 건 아니라서 울트라가 화력 발휘는 하고 있습니다만, 자, 보죠.
네.
vessel까지 줄여야 돼요, 김명운.
자, 여기서 vessel을 다 줄여주나요? 아, 일단은 vessel을 좀 줄여주긴 했는데요. 김명운에게는 일단은 이 러시에서 계속해서 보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네. 그렇죠. 지금 뒷심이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미네랄은 많이 남는데 가스의 여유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유효타가 나와줘야 됩니다, 김명운 선수.
네. 이렇게 하면서 김명운 선수도 확장을 가져가야 되는데 7시 지역에 일단 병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진짜 어떻게 해서든 틈을 만들고자 하는 노력은 정말 대단한데 추가 vessel 또 나왔죠.
네. 와, 지금 타이밍에 일단 메딕은 없어요.
네.
예, 근데 지금 저글링이 생각보다 좀 많은 상황인데,
여기 defiler라든지 좀 곁들여지면 더 좋긴 하겠죠.
자, fireball 잡혔고요.
네.
자, 이거 계속 계속해서 와야 돼요. 계속 와야 돼요. 이거 앞마당 일단 그래도 띄우고,
지금 이재호 선수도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고 있어요.
네, 배틀만 어떻게 좀 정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 마린 메딕이 순간적으로 한번 살짝 정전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또 5시에 있는 two lurker를 정리하기 위해서 본대 병력이 내려갔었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김명운 선수가 노려주는 거고요.
예. 아, 근데 이게 언제나 그렇지 않습니까? 테란 대 저그전 진짜 꾸역꾸역 막히다 보면, 예, 결국은 버틴 테란의 이 자원 앞에서 이 저그가 무릎을 꿇는, 예, 요런 상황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많이 발생하긴 하죠.
네.
또 남는 미네랄 가스 밸런스도 김명운 선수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 센터 멀티, 테란의 센터 멀티를 자신이 먹어야 되는데, 그렇죠.
여기요.
자, scourge도 나와 있긴 해요. 근데 어쨌든 쌓여있는 울트라가 많이 없다면 힘이 빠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자, vessel이 일단은 와서 defiler 잡아주고, 아, battlecruiser가 공격적으로 일단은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또 지금 뽑아놓은 scourge로 배틀을 하나 잡는 것도 좀 버거운 상황이라서요.
네. 아, 삼각 벙커.
네. 지난 경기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그렇죠.
저런 식의 캐논들이.
역시 올드 맵에서 이제 또 예전에 그런 향수를 또 느낄 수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battlecruiser가 와서 spore colony 뭐, 예, 때려주면 되고요.
아, 이러면 센터 멀티가 또 깨졌고 저가 7시를 가져가긴 했는데 사가스가 너무 느려요.
네.
여기를 계속해서 견제를 해줬었거든요. 마린이 서 있었기 때문에 늦춰졌고요.
그렇죠. 네. 아, 힘이 좀 많이 빠집니다, 김명운 선수.
네, 5시를 견제를 해야 되는데 5시로 병력이 빠진 상황에서 그냥 바로 예, 상대방의 센터 확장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죠. 네, 기껏 온 게 저글링 defiler라 파이어베이스로 순삭이죠.
네, 이거는 그냥 어영부영 막히는 거고요. 이 멀티 파괴되면 김명운 어렵습니다.
그렇죠. 이 병력은 막을 수가 없어요, 김명운 선수.
네, 여기 파괴되면 사실상 저그는 자원이 없어요.
GG!
GG. 야, 이렇게.